아니, 또 건조기 돌렸니? 이불은 햇볕에 널어야지. 그게 기본이야. 건조기 돌리면 이불이 눅눅해지고 냄새도 안 빠져. 내 말 좀 들어. 내 건강 생각해서 하는 소리야.
어머니, 요즘 누가 이불을 밖에 널어요? 미세먼지도 많고 시간도 없이 바쁘게 사는데 건조기가 더 깨끗하고 편해요. 저도 바쁘게 사는데 어머니 방식만 고집하시면 저도 힘들어요.
너는 맨날 바쁘다. 바쁘다. 너만 바쁘게 사는 줄 아니? 내가 젊었을 땐 애 둘 키우면서도 집안일 다 했어. 햇볕에 널면 자외선이 세균도 죽이고 이불에 쌓인 진드기도 없어진다니까. 요즘 같은 시기에 전기세도 아끼고 절약이 몸에 배어야지. 내가 그런 걸 생각이나 하면서 사는 게 맞니?
어머니, 세상이 바뀌었잖아요? 이런 기계들이 다 이유가 있으니까 만들어진 거 아니겠어요? 건조기도 요즘 얼마나 좋은데요. 저도 나름대로 신경 쓰는 거예요.
내가 아무리 신경 써도 햇볕에 널고 이불 방망이로 두드려야 진짜 먼지랑 진드기가 빠져. 그리고 이불 널 때는 오전 11시에서 2시 사이가 제일 좋아. 그때 햇볕이 가장 세거든. 이불 바로 개지 말고 식혀서 개면 습기도 덜 생겨. 이런 건 살아봐야 아는 거야.
어머니 말이 틀린 건 아니지만 나도 내 방식대로 살고 싶은데 왜 자꾸 내 생활을 간섭하시는 걸까?
요즘 애들은 뭐든 쉽게 하려고만 해. 내가 잔소리하는 것도 아니고 진짜 건강 생각해서 그러는 건데 내 마음을 알아줄까?
어머니, 저도 저 나름대로 열심히 살아요. 일하고 집안일하고 애도 챙기고. 근데 어머니는 맨날 옛날 얘기만 하시잖아요. 저도 힘들어요.
내가 그동안 여 힘들까봐 말 안 하려고 했는데 가끔은 나도 서운해. 내가 집에 있어도 내 방식은 다 무시당하는 것 같아서.
어머니, 솔직히 저도 어릴 땐 엄마랑 이불 널었어요. 그때 생각하면 햇볕 냄새가 참 좋았던 것 같아요. 주말엔 어머니 방식대로 한번 해볼게요.
그래, 내가 바쁠 땐 건조기 써도 돼. 가끔만 내 방식도 따라줘. 나도 내가 얼마나 힘든지 이제 알겠어.
세대가 달라도 서로의 방식이 옳다고 믿어도 가족이기에 한 번 더 이해하려고 노력한다. 불편함 속에서도 우리는 함께 살아가며 조금씩 서로를 닮아간다.